들 수도 있고.
수박은 알아서 가가지고 도구로 잘 챙겨보자.
야, 저 도끼 가져가.
오케이. 가자.
아이, 잘 씻었어. 날 몰라보고.
뭐 줘? 뭐 줘? 그냥 가라는 말, 그대 한마디가 나를 뚫고 지나가요.
아, 뭐야, 어서 앉아, 앉아, 앉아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야, 피크닉 맛있겠다.
와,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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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맛있겠다.
맛있다.
<laughs> 진짜 말인다.
아, 맛있겠다.
앉아, 앉아, 앉아.
야, 원필아, 김밥 하나 해.
응, 앉아.
김밥 한 번 해.
수박도 자르고.
하나 먹어. 한 입에, 한 입에. 아, 괜찮아.
이거 살았어?
어, 괜찮아.
아, 그래, 그래.
어. 자, 너 먹고 있구나.
근데 진짜 맛있어. 거짓말 안 하고. 슬픈 기억은 그 김밥. 거기는 <laughs> 진짜 와, 정말 난 정말 잘 들고 갔는데 어떻게 그렇게 떨어지지? 정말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.
우리 분수대 근처에서 밥 먹자.
<laughs> 아, 여기야?
어.
아, 좋네.
아니, 여기서 식사해. 어.
아!
야, 여기 낭만 있고 좋아. 어.
야, 진짜 미안. 근데 야, 진짜 어떻게 이렇게 이럴 수가 있어? 야.
요거 한 입씩 해. 요거 한 입씩 해.
응, 아니, 아까 팔에 붙었어.
야, 팔이 붙었어? 응. 그러면 맛있겠다. 내가 먹을게.
짠, 짠, 건배.
난 먹을 자격이 없어.
응?
응.
짠, 건배. 이거 왜 화상이야, 왜?
또 만들게. 내가 또 만들어줄게. 응? 리얼로. 만들지 마. 네가 만들 거야.
오, 야, 이거 맛있겠다. 김이 되게 잘 녹았네.
약간 타코 느낌 아니야?
어, 타코벨.
멋있어. 맛있어? 먹을만하지?
나 궁금한 게 저 한 개 너무 남아있어?
응? 응, 응.
응. 요거 안 떨어지는 것 같아요.
<laughs> 야, 가자.
이거 뭐 후딱 치고 가자. 왜 주먹밥 안 먹어?
저거 먹었어. 맛있더라.
요리 여태까지 너무 순탄했지.
그러니까 생각보다 요리가 잘 됐지, 얘들아?
음식물 쓰레기 모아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뭔가 맛있다 했어.
<laughs> 김밥이 만들어졌어? 응.
아유.
원필아, 숟가락은 들 수 있겠어?
아니, 뚜껑 반을 자르고.
어.
다행이다.
이거는
오!
이건 떨어져도 괜찮아.
나 진짜 이렇게 들고 간다. <laughs> 이거는 어떻게 될 수가 없잖아. 야, 수박은 내가 안 들래.
그래. 수박은 도운이가 들고.
아, 이거 너무, 너무 계획적인 거 아니야?
아니야. 아, 또.
아, 장난이야. 아, 장난 아닌데?
아, 좋다.
그럼 우리 수박밖에.